아연아, 여기는 무슨 공원이야?
이공
여기는 무슨 공원이야?
오
이...
이 유 시원. 아빠 나 근데 미리 빡빡 미리 빡빡 저기로.
어... 거꾸로 못 올라가, 거기는. 응? 거기는 거꾸로 못 올라가. 힘... 안 돼, 안 돼. 미끄러져, 안 돼. 미끄러진다니까? 해봐, 그러면. 올라가, 못 올라가? 못 올라가잖아. 아빠 말이 맞지. 자, 저쪽으로 올라가서 한 번 더 타세요.
이번엔 내가 더 미끄러워.
그래. 사람들이 있을 때 그렇게 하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? 음. 자, 아연이가 한 번 더 타보세요. 어? 응? 정글짐 올라가는 것 같아. 우와. 다 탔다. 아연아, 아빠랑 가위바위보해서 아빠 이기면 두 번 더 탈래? 그래. 그러면 가위바위보! 우와, 아연이가 이겼네. 이제 몇 번 더 타요? 어, 두 번 타고 가는 거야. 이제 맘마 먹으러 가자. 우와. 아연, 이제 진짜 마지막. 아빠랑 약속했죠? 자, 줄 잡고 올라가세요.
하면 오르골이 되는 거야. 잘 자세.
우와. 아유. 우와, 뱅글뱅글. 우와. 우와. 아유. <gasps> 우와, 아연이도 엄청 잘하네.
누나 봐, 누나 봐.
우와. 음.
누나 봐라.
너무 예쁘게 하지? 저거.
<gasps> 오, 어디 이렇게 꽃이 있나?
꽃이 예쁘네.
우와. 아연이.
너무 귀엽지? 병아리 같아.
우와.
어디서 저런 병아리가.
<gasps> 아니, 엄청 예뻐.
손은 왜 그래?
우와. 아니, 너무 잘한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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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현이는,
냅둬요, 거기서 봐.
이현이는 누나 따라서 또, <clears throat> 오, 오,
우와, 이현이도 잘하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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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이고. <gasps> 우와.
이현이도 따라.
<laughs>
누나가
아이. 아, 뱅글뱅글.
해야 되겠는데.
와, 박수. 와. 아니, 박수. 박수 쳐주세요. 와. 와. 짱이야.
제가 그러니까 이현이도 가서 해야 되는데 어떻게 다리는 안 들리지?
최고.